우리 장종택의 시련은 특별한 은혜라 듣고 올까요?
삶은 궁핍해지고 문제는 커가며 걱정이 앞서고 염려의 한숨은 짙어도 그때마다 주님을 의지하고 주의 약속에 말씀을 잡으리. 성경 말씀을 읽고 찬송을 불러도 근심과 불안이 내 삶을 흔들어 놓을 때 그때마다 깨어서 기도하고 주의 신실한 은혜를 구하리. 주는 보이지 않아도 나는 믿음으로 보리. 나는 비록 연약해도 주가 나를 강하게 하리. 사방이 막혀 있어도 나는 낙심하지 않으리. 벼랑 끝에 서 있어도 주의 손 놓지 않으리. 기가 막힌 절망이 주를 보게 하니 시련은 특별한 은혜라. 주는 보이지 않아도 나는 믿음으로 보리. 나는 비록 연약해도 주 날 강하게 하리. 주는 보이지 않아도 나는 믿음으로 보리. 나는 비록 연약해도 주가 나를 강하게 하리. 사방이 막혀 있어도 나는 낙심하지 않으리. 벼랑 끝에 서 있어도 주의 손 놓지 않으리. 사방이 막혀 있어도 나는 낙심하지 않으리. 벼랑 끝에 서 있어도 손 놓지 않으리. 사방이 막혀 있어도 나는 낙심하지 않으리. 벼랑 끝에 서 있어도 주의 손 놓지 않으리. 기가 막힌 절망이 주를 보게 하니 시련은 특별한 은혜라.
네, 장종택의 시련은 특별한 은혜라 듣고 왔습니다. 아, 가사가 너무 와닿지 않나요? 그죠? 사방이 막혀 있어도. 이와 관련된 이야기들, 이분 주인공 직접 만나보도록 할게요. 요즘 너무 바쁘신 분이세요. 우리 장종택 목사님 만나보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목사님! 아니, 더운데 어떻게 보내고 계세요?
네.
너무 바쁘시죠?
아, 그냥 뭐, 열심히 살아갑니다.
예. <laughs> 아니, 지금 수련회 하면 우리 이꼬르 장종택 목사님 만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많이 도는데.
<laughs> 아유.
<laughs> 네.
네.
지금은 어디 가고 계세요? 어디에 계세요, 오늘은?
이제 수원 이제 이동하려고 합니다.
아, 정말, 저, 예.
예, 수원, 예. <laughs>
전국 어디서나 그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영상을 통해서, 기사를 통해서 제가 목사님을 또 접하고 있는데요. 그, 예.
네, 아, 참, 이거 하나 알려드리고 싶은 게, 이제, 동선이 많고 하니까 매일 뭐 두, 두 개씩 하니까 집회를, 이제 많은 분들이 피곤하지 않느냐.
예. 예. 예.
오늘도 몇 분이 이제 문자를 보내셨더라고요.
네.
쉬시면서 하라고.
예.
근데 제가 이전에 그 코로나 기간에 팬데믹 시대 때 우리 순회 사역자의 모든 문이 다 막혀버렸잖아요.
예. 맞아요.
교회가 이제 셧다운을 했으니까 그때 제가 한 이 년 정도 진짜 백수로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 제가 기도한 게 있거든요.
아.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 하나님 피곤함이 그립습니다.
예. 네네. 네.
이 기도를 한 적이 있어요.
네.
근데 지금 엄청 피곤하잖아요.
네.
기도 응답이기 때문에 제가 뭐 불평 못합니다.
아멘.
<laughs>
야, 그 기도의 응답으로 정말 쉴 새 없이 곳곳에 가서 그렇게 정말 찬양을 또 부르고 함께 나누시고.
네. 근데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이전에 그 코로나 기간에 아, 예배가 당연한 것이 아니었습니다라고 고백했잖아요.
예, 예. 예. 아, 맞아요, 맞아요.
하나님 이거 이 마스크 없이 마음껏 교회 예배당 와서 주님 찬양하는 것이 당연한, 당연한 것이 아니었다고. 그리고 막 우리가 회개를 많이 했거든요.
맞아요.
그런데 저는 지금 그 하나님 그 피곤함이 그립습니다에서 그 말 지키려고 어, 피곤해도 불평하지 않는데 우리 한국 교회는 어, 예배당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어.
<laughs>
맞아요. 요즘 다시 또 코로나가 재유행 또 하고 있잖아요, 지금. 예.
네, 그래서 우리가 당연한 게 아니었다 했으면 어떻게든 회중 모임이라든지 또 수련회라든지 뭐든지 참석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도 있습니다.
아. 예, 맞아요. 예. 아우, 목사님, 이렇게 또 말씀을 전해주시니까 꼭 저에게 하는 말, 이걸 듣고 계시는 우리 청취자분들, 모든 분들에게 탁 말씀을 주시는 것 같아서 제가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그거 아시죠?
예.
이 마음에 이렇게 찔림이 있거나 도전이 되면 그 자체는 살아있는 것이에요.
예. 예. 예.
불효자는요, 불효하는지도 모른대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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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알고 있다는 거.
예, 그러니까 이렇게 아 마음에 자극이 오면 살아계신 거예요.
네.
예,
<laughs> 진짜 감사합니다. 목사님, 특히나 이 말씀에 이어서 조금 전에 들었던 이 시련은 특별한 은혜라 더 가사가 참 와닿는 것 같아요.
예, 네,
가끔 저희 스마일송에 사연 주시는 분들 이렇게 사연을 보면 뭐 투병 중이신 분들, 뭐 수술 앞두고 계신 분들, 지금 코로나로 인해 힘든 분들, 약 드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 음, 그렇죠. 네, 네,
이러한 시련 가운데 있는 분들에게 정말 큰 이 고백이 되는 찬양일 것 같거든요.
네, 음, 네.
이 곡은 어떻게 좀 만드신 건지 어떻게 좀, 예.
어, 어, 이 곡은요, 그 제가 고린도 후서 사 장 칠 절, 팔 절, 십 절을 암송하면서 만든 노래인데, 여기 보면, 어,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고, 당해도, 당해도, 어, 싸임을 당하지 아니하며, 우리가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그리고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말씀에.
네. 어, 예. 예. 네. 네네. 네.
근데 우리 인생 같아요.
아, 맞아요.
인생이 한번 이렇게 무너지면 도미노처럼 온갖 다 터지잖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사실 뭐 답답한 일도 너무 많고 살면서 교회 다녀도, 그리고 말씀 뭐 예배당에 예배를 해도 거꾸로 트림을 당하는 일들이 많던데, 근데 여기 고린도 사 장 칠 절을 보니까 우리가 이 보배를 어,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있음이라 되어 있더라고요.
음.
이런 인생이지만 그 안에 하나님을 진짜로 이렇게 모시고 살아가면 아, 이길 수 있다는 거죠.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참 우리가 좀 이게 너무 추상적인 거예요.
맞아요.
하나님이 내 안에 있다는 거를.
어, 네.
근데 사실 우리 커피 좋아하는 분들 커피 안 마시면 막 기력도 떨어지고 기분도 다운되고 그리고 또 상실되잖아요.
음. 네.
그때 우리가 하는 말이 아, 커피 땡겨 그러잖아요.
네.
우리 안에 하나님이 있고 없고 우리 갈망이 있고 없으면 이런 것 같지 않을까.
음.
하나님 땡긴다는 말을 할 수 있는 이 그게 있으면 이런 여러 가지 인생이 들이닥치는 염려와 근심과 걱정들이 사라지는 것을 제가 많이 경험했거든요.
진짜 많네요.
그래서 그때 이렇게 만든 노래예요. <laughs>
네, 하나님이 땡기는 오늘 매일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렇죠.
네, 일구칠삼 번님, 평소에 목사님 찬양 들으면서 힘 많이 얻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익산에 사는 권사인데요.
아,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라고 남겨주셨고, 또 구구칠팔 번님, 지지난주 시온성교회 오셨을 때 뵀습니다. 라고 남겨주셨어요.
음, 아, 맞아요.
그니까, 예, 지지난주에 전주에 오셨었죠.
네. 네, 맞아요.
어, 너무 뜨거웠다고, 중고등학교 우리 청년들.
어, 또 감사한 거는 시온성교회에서 주위에 뭐 힘든, 그, 이 수련을 못하는 교회를 또 추, 초청하셨더라고요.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이웃교회와 함께하는 또 그 수련회를 열어주셨잖아요.
아, 나 그게 너무 좋았어요. 네.
네.
또 취지도, 예.
아. 진짜 그때 이제 매일 집회와 수련회로 바쁘시겠지만 또 지난주에는 그 여의도 순복음교회 담임이신 이영훈 목사님이 목사님 가정을 통해 일하셨던 하나님을 아프리카와 또 이런 교회에 좀 나누셨다면서요.
네. 네. 예. 깜짝 놀랐어요.
오.
이 교회가 그러다 세계에서 제일 크다는 교회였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지 제가 모르는, 저는 전혀 몰랐거든요.
음.
그런데 제가 모르는 분들이 그 메시지를 막 보내시는 거예요. 에스엔에스 메시지로.
어.
목사님 그 소식 듣고 다시 한번 연락한다고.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봤더니 어, 아주 막 긴 시간을 할애해서 그렇게, 예, 목사님께서 또 알려주셔가지고요.
진짜. 맞아요.
좀 놀랐어요.
아니, 그때 살짝 이렇게 그 말씀 주셨던 그 내용들을 저희 짧게, 그러니까 여러, 여러 가지 스토리가 많잖아요.
음. 네네.
그렇게 목사님이 전하셨던 이유가 어떤 게 있었을까요? 많은 아프리카에도 좀 나눠주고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그 부분들이.
음, 저는 그거 같아요. 그 하나님이 사실 눈에 보이지 않고 예수님이 좀 추상적이잖아요.
네.
성경에만 있는.
네.
그런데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더라도 어, 첫 번째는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도 있고 또 이렇게 느끼지 않으니까 어, 맹성맹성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겠다.
어...
그런데 저희 가정을 통해서 아니다.
음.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글자 속에 묻혀있는 분이 아니시고 그 성경에서 뛰쳐나오는 하, 일하시는 하나님이다.
음.
그러니 힘든 상황에서도 이겨내시라. 이런 메시지 아닐까. 예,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와, 맞습니다. 이렇게 지난주에는 그렇게 좀 통해서 아프리카와 또 한국 교회에 또 나누셨고 계속해서 집회와 수련회로 바쁘신데 요즘 수련회 풍경 어때요?
네.
어, 저는 사실, 저도 사실 그랬더라고요.
네.
그냥 뭐, 예수님이 보고 싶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억지로 끌려오는 애들이 많아요.
네.
<laughs> 부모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부모님 직분자라서.
아, 맞아, 맞아. 네.
근데 저는 요즘 어떤 마음으로 가, 어, 수련을 다녀냐면 성경에 보면 구레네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네.
이 사람이 디아스포라죠.
예.
이제 앞, 이스라엘이 망하면서 이제 흩어졌잖아요, 이스라엘 민족이.
네.
근데 아프리카에 있었대요, 이 사람이.
어.
근데 이제 유월절을 어, 지내려고, 유월절은 다 모이잖아, 예루살렘으로요.
그쵸.
그래서 왔는데 그 골고다 언덕에서 막 웅성웅성 하는 소리가 들려서 뭔 일이 났나 싶어서 그냥 얼떨결에 찾아갔다가 예수님이 그 십자가를 지다가 쓰러졌잖아요.
음. 네.
그 상황 속에서 이제 로마 병정이 예수님이 어, 십자가를 질 수 없는 상황을 보고 두리번거렸죠. 누구 대신 지게 할 수 없나.
음.
그래서 눈이 마주친 사람이 이제 구레네 시몬이에요.
아.
그러니까 진짜 구레네 시몬 입장에서는 참 이 방송을 이름하기 뭐하지만 똥 밟은 기분이죠.
<laughs>
갑자기 로마 군과 그 병정과 눈이 마주쳐서 너 나와 해서 차출돼가지고 억지로 성경에 보면 억지로 십자가를 짓다 그러거든요.
음. 네, 네.
근데 그때 예수를 만난 거예요.
음.
구레네 시몬이 예수를 만나서 나중에 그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면 그 사, 사도 바울 이런 말 하거든요.
음. 네.
어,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보와 그의 어머니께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라. 이 어머니가 누구냐면요, 구레네 시몬의 아내예요.
음. 아, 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렇게 어 뭐랄까 어머니로 여기는 분이 구레네 시몬. 구레네 시몬이 그 어떨결에 만난, 우연찮게 만난 그 예수 때문에 변하여서 이 가정이 변한 거거든요.
음.
그래서 애들도 억지로 수련을 왔지만 이런 이런 encounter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와 그 인격적을 만나는 이것이 있기를 바라면서 어쨌든 이만 가지고 수련을 다니고 있습니다.
네. 네. 아멘. 네. 네. 좋습니다. 우리 어떤 곡 들으면서 목사님 인사 나눌까요? 이제 아쉽네요.
네, 그렇죠.
네.
늘 아쉽습니다.
네. 네.
<laughs> 어, 제가 이전에 제 때, 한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저 때의 그 여름 수련회를 생각해서 만든 노래가 있어요.
<laughs> 어떤 곡 들을까요? 네. 음. 네. 예.
그 요즘 많이 좀 불려진다는데, 어, 생각나니 여름 수련회.
네. 아. 네, 좋습니다. 우리 장종택 목사님의 생각나니 여름 수련회 들으면서 오늘 스마일쑥 일 부 마치도록 하고요. 건강 잘 챙기시고요.
네. 예, 양 아나운서님도 건강하십시오. 요즘 뭐 코로나랑 독감이 또 유행이래요.
네. 맞습니다. 항상 조심하시고요.
예, 잘 지내시기 바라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목사님 감사합니다.
우리 전북 청취자들 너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친구야, 생각나니? 한여름밤 수놓던 별들과 귀뚜라미 울음 속에 꿈을 나누었던 그때를. 친구야, 생각나니? 뜻 모르고 불렀던 노래들, 하모니카 기타 소리, 주님 사랑으로 울었지. 그때 약속했던 우리의 다짐들 잊을 수가 없어. 너를 다시 생각해. 너와 내가 손을 잡고 기도하며 고백했던 주님 향한 우리 믿음 변치 말자 약속했지. 친구야, 기억나니? 보충 수업 빠지고 참석했던 잊지 못할 여름 수련회 사진첩에 담긴 추억들. 그때 약속했던 우리의 다.
C B S.